대법원 판결도 헌법소원의 대상이 돼서 헌법재판소로부터 취소될 수도 있다라는 헌법재판소 결정례가 나왔습니다. 대법원 판결도 헌법소원의 대상이 돼서 헌법재판소로부터 취소될 수도 있다라는 헌법재판소 결정례가 나왔습니다. 아, 이것을 보고 헌법재판, 즉 헌법소원이 대법원 판결 이후에도 새로 제기할 수 있는 사심 기능을 하냐라고 오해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. 원래 헌법재판, 특히 일반 국민들이 제기할 수 있는 위헌법률 심판이라든지 헌법소원이라는 것은 법원에서 판결하는 내용과는 전혀 다른 성격의 특별한 재판이에요. 법원에서 재판하는 것은 분쟁이 있을 때 이 분쟁을 해결하는 과정이고, 헌법재판이라는 것은 원칙적으로는 규범통제입니다. 시행령이라든지 시행규칙 혹은 법률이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할 때 그 법률이나 시행령, 시행규칙 같은 법령이 헌법에 부합하는지, 그래서 정당한 법령인지 아니면 헌법에 위배돼서 위헌적인 법령인지 판단해서 헌법에 위배되는 위헌적인 법령이라면은 이 효력을 없애는 것이 헌법소원의 원칙적인 성격입니다. 물론 그 외에도 검사의 기소유예 처분처럼 법원에서 다툴 수 없는 공권력 행사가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할 때 어, 이를 바로 잡는 것도 헌법소원의 역할입니다. 일반 법원의 재판이랑 다르다는 거예요. 그런데 어제 나온 법원 판결도 헌법소원의 대상이 된다라는 헌법재판소 결정례는 만약 법원에서 헌법재판소에서 위헌이라고 해서 더 이상 적용하면은 안 된다는 법령을 적용해서 재판을 한 경우에 그 법령이 헌법재판소로부터 효력이 없다라고 판단됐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법령을 적용해서 재판을 하면 안 되는데 법원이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무시하고 그 법령을 적용해서 재판했기 때문에 이 재판은 취소되어야 되고 그 법령 그리고 그 법령에 근거한 처분 같은 것도 전부 다 잘못됐다라는 판단인 거예요. 그러니까 여전히 헌법재판, 헌법소원은 대법원 판결 이후에 사심 기능을 하는 게 아닙니다. 다만 대법원이 됐든 하급심 법원이 됐든 헌법재판소가 더 이상 적용하면은 안 된다고 말한 법령을 적용해서 어떤 재판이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그 재판은 헌법재판소의 헌법소원 심판을 통해서 취소되고 어, 재판의 효력이 없어질 수 있다라는 의미의 결정례인 것입니다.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.